와, 사십일 점 칠 미터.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완전 너무너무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인 엠 삼사공 아이, 엠 삼사공 아이를 리뷰를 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근데 그냥 엠 삼사공 아이가 아니고 완전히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에요. 지금 G바디도 이제 두 번째 세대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삼이공 아이의 리뷰를 했었죠. 세종전시장 가가지고 제가 삼이공 아이 G바디 새로 나온 친구를 리뷰를 했는데, 그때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는지 똑똑히 기억이 나는 게, 요거밖에 파워가 안 되는데 이렇게 재미있는 운전 재미를 보여준다 라는 것에 포커싱을 두고, 그리고 이 차량이 크기도 꽤나 커졌고 파워도 뭐 그 정도면 고만고만하니까 가족 차량으로, 아빠 차량으로도 뭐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허허, 이 차량은 이십 아이, 삼십 아이 이런 아이가 아닙니다. 앞에 M이 붙은 M 디비전 엠 삼사공 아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뭐 물론 엠쓰리 컴페티션, 엠포 컴페티션에 완전히 고배기량 차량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저는 딱 지금 엠 삼사공 아이가 일반적으로 돌아다니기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파워풀한 스포츠 주행을 하기에도 너무 좋고, 일상 영역과 스포츠 주행과 아주 극단적인 하드코어한 스포츠 주행을 빼면 거의 모든 올라운드 플레이가 가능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바로 엠 삼사공 아이라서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이 친구는 투어링 모델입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차량은 엠 삼사공 투어링 모델, 왜건이죠. 비엠더블유의 왜건. 아, 진짜 드디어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리뷰를 해보는군요. 오늘 이 차량을 가져왔는데, 제가 지금 이 친구를 가져온 마당에 너무나 아쉬운 건 눈이 <laughs> 내리고 있어요. 첫눈입니다. 첫눈. 근데 이제 완전히 막 한방눈이 내리는 건 아니고 꽤나 지금 눈이 내리고 완전히 지금 하늘이 희뿌옇게 변해가지고, 거기다가 얘는 지금 윈터 타이어를 끼우고 있단 말이에요. 아, 비엠더블유 측에서 <laughs> 사고 나지 말라고. 꽤나 높은 마력의 차량이잖아요. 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또 이 차량 갖다가 난리를 치다가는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세려 밟지 마라, 어? <laughs> 너 이 차량 조심해야 돼 라고 아주 친절하게도 윈터 타이어, 윈터크래프트 타이어를 끼워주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비엠더블유. <laughs> 지금 저도 이브이식스 삼백삼십 마력짜리 차량에 똑같은 금호 윈터크래프트를 끼우고 있고요. 그리고 모델 Y에는 아이셉트 에보 쓰리를 끼우고 있어요. 지난번에 뭐 잠깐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잠시 겨울철의 안전운전에 관련된 캠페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눈이 오거나 오 도 이하로 떨어지는 겨울 날씨에는 꼭 컴파운드, 실리카 성질이 다른 윈터 타이어를 끼우시고 겨울 운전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윈터 타이어를 끼우면은 자세가 많이 무너지기도 하고 타이어의 능력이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스포츠 주행에 있어서는 만큼이죠. 눈이 상당히 많이 오네. 그래서 오늘은 스포츠 주행은 물 건너갔다. 그러면은 이 차량의 컴포트성과 일반적인 노멀 운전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어쩔 수 없이 엠 삼사공아이 투어링의 강제 아빠 리뷰입니다. 얘는 아 지금 진짜 너무 달리고 싶은 그런 차량인데 너무 재밌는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사실 눈이 오기 전에는 조금 세려 밟아 봤어요. 그런데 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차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와중에 아 지금은 눈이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아빠 리뷰, 안전한 아빠 리뷰로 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밟을 건 밟아야지. 이 친구는요, 무려 삼백팔십 마력에 삼백팔십삼 마력인가? 구글링을 하니까 두 가지의 파워로 나오는 거예요. 삼백팔십삼 마력 혹은 삼백칠십사 마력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한번 대충 삼백팔십 마력 정도, 그리고 오백 뉴턴미터의 토크를 갖고 있는 진짜 엄청난 내연기관 차량입니다. 물론 뭐 엠쓰리 컴페티션이나 엠포 컴페티션 같이 오백십 마력짜리 그런 하드코어한 차량은 아니고요. 그리고 또 제가 갖고 있는 아이포 엠오십처럼 오백사십사 마력에 칠백구십오 뉴턴미터 이 정도의 막 엄청난 파워를 갖고 있는 차량은 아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량은 진짜 노멀 노멀한 운전도 가능하면서 이런 파워풀한 운전도 가능하면서 스포츠 주행과 일상적인 영역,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컴포트성에 입각한 서스펜션 세팅으로 정말 편안한 운전과 파워풀한 운전, 스포츠 주행 플러스 얘는 또 투어링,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는 진짜 아빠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세그먼트 안에서는. 물론 이런 거 있어요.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크기가 큰 이 정도의 스포츠 주행성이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은 엑스 세븐 엠오십아이라든지 엑스 파이브 엠오십아이 같은 엄청난 M division 친구들도 있습니다만, 아, 그 친구들은 뭐 좀 넘사벽이잖아요. 팔기통이고 일단. <laughs> 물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엠 팔오공 아이도 있지만 일단 그런 친구들은 좀 차치하고서라도 요 D segment 친구들에서 투어링 모델, 왜건 모델, 우리나라는 이제 왜건의 지옥 아닙니까? 왜건이 정말 안 팔리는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사진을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정말 멋집니다. 왜건 차량들 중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차량들이 이제 크로스컨트리 친구들이에요. 볼보 V 육십 크로스컨트리, V 구십 크로스컨트리. 그리고 또 제가 왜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은 원래는 RS6 아반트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아하는 모델이 조금 바뀌었어요. 왜냐면 RS6 아반트는 일단 알에스잖아요. 너무 하드코어해. 거기다가 걔는 왜건의 형태만 띄고 있지 그냥 슈퍼카란 말이에요. 육백 마력이 넘어가는. 그래서 일상적인 영역에서의 문제는 좀 있어 보인다. 제가 봤을 때는 스포트를 두고 달리지가 않을 수가 없네. 지금 눈이 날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윈터 타이어니까 한번 살짝 믿어보면서 살짝 살짝 이렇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역시 코너링 너무 좋아. 아, 진짜 최고야 최고. 가장 좋아하는 왜건 모델이 아마도 엠 삼사공 아이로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RS6 아반트 완전 좋죠. 아, 팔기통이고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그거는 범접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팔기통이고 그 정도의 연비를 갖고 있는 차량과 그 정도의 메인터넌스를 필요로 하는 차량은 제가 도저히 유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즘 들어서 만약에 전기차를 제가 구입을 하지 않고 다시 내연기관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나는 어떤 차량을 타야 될까, 요즘 들어서 그런 고민을 가끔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한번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한다면 저는 전기차 너무 좋아하고 전기차 피카츄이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전기차에 관련된 배터리 수급 문제와 신규 폼 팩터의 배터리를 만들기 위한 수율 문제, 그리고 배터리를 어쨌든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원자재들이 필요한데 지금 그런 것들이 굉장히 부족하고 만드는 속도 자체가 빠르지가 않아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 시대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빠르게 도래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즘은 그러면 새롭게 나오는 내연기관들 중에서 어떤 내연기관을 제 구독자님들 혹은 차를 좋아하는 제 친구들 혹은 제 주변 사람들한테 소개를 시켜줘야 되나, 그리고 저 또한 혹시라도 전기차를 구입하지 못하게 됐을 때, 앞으로 전기차를 운용하지 못하게 됐을 때 어떤 내연기관을 타면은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을 첫 번째로 꼽을 거고요. 두 번째는 직렬 육 기통. 사 기통은 솔직히 좀 아쉬워요. 제가 그렇게 크로스컨트리 아이들을 좋아하지만 이천 씨씨라고 하는 사 기통의 엔진이라고 하는 비엠더블유의 지에프 미션 체결감을 보여주지 않는 아쉬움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구입을 할 것 같지는 않고, 만약에 구입을 하게 된다면 저는 아마도 요 D segment 엠 삼사공 아이의 일반 또 세단 모델이 아니라 투어링 모델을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는 아빠니까 실용적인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아, 이 차량의 인익스테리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너무 재밌게 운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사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말씀을 드리자면 이 차량의 외관은 그냥 기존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엠 삼사공 아이 혹은 G 바디의 삼 시리즈와 생긴 게 똑같습니다. 굉장히 클래식한 그릴과 클래식한 헤드램프를 갖고 있고요. 전체적인 폼 팩터 자체의 형상 자체가 굉장히 aerodynamics에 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폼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공기저항 계수가 굉장히 낮아요. 영 점 이삼인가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되게 아기자기하게 막 울룩불룩하게 약간 또 볼드하기도 하고 여러 장식 요소들을 많이 넣어놔가지고 마치 공기저항 계수가 나쁜 그런 <laughs> 차량인 것처럼 보여지게끔 만들어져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 굉장히 공기저항 계수가 좋고 그런 와중에 생긴 것도 굉장히 남성스러우면서 진짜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D segment의 왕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 왜 그런 칭호를 갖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너무나 이해가 가는 그런 차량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겁도 없이 눈발이 이렇게 날리고 있는 상황에서 스포트 플러스에 두고 달리고 있는데, 그렇게 달리고 싶게 생긴 게 만들어져 있어요. 인익스테리어가 저는 제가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서, 원래 투어링 모델들이 조금 투박하게 생기고 마치 장의 차량처럼 생겼다고 이제 누군가가 얘기를 했죠. 준오토 윤 대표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왜건 형식을 띠고 있는 게 좀 투박하고 스포티하지 않아서 이제 사람들이 싫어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약간 네모나게 보이고 투박해 보일 수 있는 뒷모습도 안쪽에 있는 디테일들을 잘 살려놓고, 디퓨저와 뒤쪽에 있는 머플러의 형상 같은 것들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만들어 놔가지고 진짜 차량을 너무너무 멋지게 잘 빚어놨어요. 그러니까 그냥 투어링 모델, 아저씨 차량, 아빠 차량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생각보다 섹시한 왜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친구는 그냥 삼이공 아이 투어링 모델이 아니잖아요. 한 이백 마력 정도 되는 아쉬운, 아니 아쉽진 않지, 그러니까 이백 마력 정도 되는 조금 약한 친구의 투어링 모델이 아닌 무려 사백 마력에 가까운, 그리고 오백 뉴턴미터의 아이씨이 내연기관 친구란 말이에요. 강력한 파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또 거기다 이런 소리 들리시나요? 제가 진짜 엠쓰리나 엠포 컴페티션 친구들의 이 배기음 뿐만이 아니라 저는 엠 삼사공 아이의 이 배기음도 너무 좋아요. 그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런데 아무런 재미가 없이 그냥 조용히 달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kickdown을 하고 나갔을 때 오, 뿌앙 하고 달려나가고 배압을 쫙 높여갖고 엑셀을 딱 떼면 뒤에서 빠다다다당 이런 소리가 아니라 푸다닥 푸다다닥 약간 중저음으로 깔리는. 그래서 되게 과하지가 않아서 저는 되게 좋은 거예요. 올라운드 플레이어 중에서도 이런 생긴 것도 잘생기고 왜건 형태를 띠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이런 파워풀한 실질적 주행까지 겸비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싫어할 수가 없는 그런 차량인데, 그런 와중에 실내를 싹 다 바꿔놨잖아요. 아이디 에잇으로. 비엠더블유는 아이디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저는 경험을 해봤는데, 물론 옛날에 씨아이씨부터 경험을 해봤지만 지금은 아이디 에잇이라고 이제 최신 비엠더블유의 인포테인먼트 플랫폼을 지금 갖고 있는 차량이고, 여러 가지로 좀 아쉽다는 얘기는 제가 너무 많이 해서 이제 그만 얘기는 할게요. 여기 안쪽에 보면 이제 냉난방 시스템 같은 경우라든지 공조기 시스템 같은 경우가 전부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지금같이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이런 와중에도 그래도 히터를 지금 틀지 않고 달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앞쪽에 육 기통짜리 고급 난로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안쪽으로 살짝살짝씩 들여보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에는 확실히 전기 차량들보다 앞에 큰 엔진을 싣고 달리고 있는 차량이 훨씬 춥지 않고 적정한 온도에서 이렇게 히터를 틀지 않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만, 요 안쪽에 있는 냉난방 시스템, 공조 시스템이 조금 많이 안 좋습니다. 이번에 아이디 에잇으로 들어오면서 저는 확실히 아 아이디 세븐이 확실히 쓰기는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확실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단축키와 물리적인 키 버튼이 있는 아이디 세븐을 훨씬 개인적으로 좋아를 하고요. 다만 아이디 에잇이 좋은 점은 훨씬 더 깨끗하고 선명한 크기가 큼지막한 디스플레이로 적용이 되어 있고 멋들어져요. 확실히 이 친구가 확실히 멋지긴 멋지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아이포 엠오십과는 달리 최신으로 되어 있는 기어 노브가 없어지고 그냥 버튼식 기어 레버로 쓰여져 있는 인, 인테리어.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아, 안 똑같지. 이 위에가 지금 카본으로 싹 마감이 되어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얘 그대로 떼가지고 지금 제 차에다 집어넣고 싶은 욕구가 막 솟음 치는데, 아무튼 나중에 기회 되면 저는 이 친구들 다 전부 다 카본으로 바꿀 거예요. 아이포 엠오십은 지금 현재는 알루미늄 트림으로 되어 있는데 카본으로 바꿀 겁니다. 너무 멋있어요 진짜. 위쪽은 얘는 센서텍이 아니네. 센서텍 가죽이 빠지고 위쪽이 그냥 우레탄으로 바뀌고, 스테리오에서 하나 아쉬운 부분은 이제 레이저 라이트가 빠졌다. 디자인은 그대로 차용을 해가지고 파란색 띠로 돼가지고 헤드라이트는 되게 예뻐요. 물론 이렇게 생긴 레이저 라이트가 빠져 있어서 그 부분은 굉장히 아쉽고요. 자, 인익스테리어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진을 되게 제가 많이 띄워드릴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 사진 찍으면서 너무 즐거운 거예요. 너무 예쁘고 너무 사진 자체가 예뻐가지고 사진 찍으면 기분 좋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차량들 중에 하나가 이 친구. 색깔도 너무 예뻐요. 전 사실 제 아이포 엠오십을 몇 번이나 말씀드렸듯이 이 색깔로 뽑고 싶었어요. 이 블루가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질리지 않으면서도 촌스럽지도 않아요. 예전에 그 엠쓰리 마리나 블루였나? 그 친구는 조금 많이 질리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 블루 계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약간 유광에 완전 하늘색도 아니면서 세련된 유광 블루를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사진 찍으면서 예뻤어요. 생긴 것도 생긴 거지만 진짜 진가는 이 달리기 실력, 파워, 그리고 이 소리. 아, 너무 좋아. 아, <laughs> 진짜 이게 전기차와 가장 큰 다른 점입니다. 정말 kickdown을 하든 shift down을 하든 각자 영역에서 기어를 딱 찾아가지고 탁탁탁 체결이 되는 이 쾌감과 거기에 맞춰서 피드백을 주는 이 소리의 느낌, 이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전기차와 내연기관과의 가장 큰 재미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운전을 많이 하지 않으시고 너무 막 이렇게 스포츠 주행을 하지 않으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전기차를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다만 중상급자 이상으로 가게 되면은 자기가 정말 차량을 갖고 놀 때가 오거든요. 한 십 년 정도 저는 자연스럽게 운전을 하면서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저렇게 되는 거구나 하면서 재미에 대해서 좀 느꼈었는데, 아, 정말 이 차량은 그 중상급자와 일반적인 운전 영역에서 이제 재미를 찾아가시는 그런 아빠들에게 거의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엑스 세븐, 엑스 파이브, 엠 오십 아이 이런 친구도 물론 스포츠 주행 가능하고 굉장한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하지만 일단 물리적으로 엄청나게 큰 차량이고 기민한 느낌의 그런 움직임을 주지 못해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엠 팔오공보다도 조금 작고 D segment잖아요. 요금만이 줄 수 있는 이 재미가 있어요. 이거보다 물론 밑에 있는 아이들이 있죠. 엠 투나 휠베이스가 짧고 아주 정말 극단의 운전 재미와 위험함을 한꺼번에 주는 지 포 같은 친구들도 있고요. 뭐 칠일팔, 수프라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극단적인 운전 재미를 주는 친구들 말고 진짜 얘는 일반적인 주행 영역 안에서의 최상의 운전 재미를 이끌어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아까도 잠깐 브이 육십 크로스 컨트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 차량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지만 엠 삼사공 아이의 왜건은요, 그것을 훨씬 상회하는 재미를 줍니다. 왜냐면 얘는 운전 재미가 넘사벽입니다. 넘사벽. 지금 이렇게 눈이 올 때 이렇게 운전하면 안 돼요. 너무너무 안전하게 운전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운전석에 앉으면 엑셀을 안 밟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재미있어서. 그래서 저도 지금 적당한 수준 안에서 지금 굉장히 노력을 하면서 최대한 위험하지 않게 운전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눈이 오는 상황에서조차 아, 윈터 타이어 끼워놓고 있으니까 극강의 요 정도 수준에서의 극강의 운전 재미를 보여주는데 날카로운 핸들링을 보여주고 있고요. 훨씬 더 가볍고 경쾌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은 마력인데도 불구하고 i4 엠오공보다 훨씬 더 기분 좋은 운전 재미를 보여줘요. 이렇게 삭삭 미끄러지면서 이렇게 타고 돌아다니면서 와, 이렇게 뭔가 가벼운 느낌의 이런 코너링, 이렇게 밟아나갈 때 이렇게 경쾌한 가속력, 와, 정말 어떻게 이런 운전 재미를 만들어줬을까. 이 서스펜션의 세팅감도 마찬가지고요. 얘는 그 브레이크를 지금 절대로 밟으면 안 되겠지만 아, 너무 밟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때에 적당한 수준으로 날려가면서 트랙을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재미있는 운전의 느낌을 보여줘요. 그 필링 있잖아요. 드라이빙 필링을 주는데, 이거는 제가 <laughs> 아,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라고 나오는 게 아니고 진짜 무슨 랩처럼 나와요. 이 차량을 타고 있으면 그냥 너무 재미있으니까 느끼는 그 순간 그대로의 느낌을 그냥 계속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면 끝도 없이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마 제 옆에다가 누군가를 태우고 이 운전의 재미가 어떤 재미인지 알아? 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끝도 없이 쏟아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이 차량은 재미있어요. 굉장히 많은 영역들이 다 버무려져 가지고 분명히 이 fun driving을 느끼게 해주는 건 당연한 건데, 아, 이걸 갖다가 어떻게 콕 꼬집어가지고 요거 때문에 이 운전이 재밌어 라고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좀 굉장히 애매하단 말이죠. 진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겠죠. 일단 밟으면 바로 반응하는 즉각적인 파워, 삼백팔십 마력짜리 이 엔진 파워, 이 엔진 파워 플러스에서 정말 그 각 단수에 딱 알피엠에 맞는 체결되는 지에프 팔 단 미션의 체결감, 짝짝 떨어지는 그 느낌, 와, 정말 조금만 엑셀을 깊게 밟으면 바로 kickdown이 되면서 딱 원하는 위치에 딱 미션 체결이 딱 되면서 딱 튀어나간단 말이에요. 이 즉각적인 반응성 때문에 일단 겁나 재미있고요. 그리고 이 날카로운 스티어링 휠의 반응성, 아, 물론 예전 이바디의 그 날카로운 감성은 분명히 아니에요. 분명히 컴포트성을 줬고 마진값을 분명히 줬는데도 불구하고 뭔지 모르게 뭔가 재밌어. 뭔가 재미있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잠깐 들은 내용 기인에서 재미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기어비가 약간 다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촘촘하게 움직일 수 있을 때는 촘촘하게 움직이다가 넓게 안전하게 움직여야 되는 범위에서는 좀 넓게 기어비를 세팅을 해가지고 이 친구를 정말 극강의 재미와 컴포트성을 다 같이 확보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어디서 들었는데 아직도 이 차량이 적용돼서 그 재미를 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좀 떼버려. 어, 이거 좀 떼버려야지. 제가 이런 거 붙어있는 걸 못 보거든요. 아, 아까부터 거슬린다 했는데 어우, 깨끗해. 너무 좋다. 극강의 운전 재미를 통해서 서스펜션의 세팅이 사실 엠쓰리 컴페티션과 엠포 컴페티션 정도만 돼도 조금 불편함이 느껴져요. 일상적인 영역에서는 뭔가 컴포트성에 입각한 운전을 하기에는 조금 단단하고 아이들을 태우고 돌아다니거나 가족 주행을 할 때는 약간 아이고 이거 좀 애들 고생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는 아니에요. 정말 컴포트합니다. 제가 스포츠 주행을 좀 그동안 했으니까 너무 랩처럼 시끄럽게 떠든 것 같아. 이제 좀 그만 좀 얘기하고 이제 컴포트하게 다녀볼게요. 얘 컴포트하게 달리잖아요. 그러면 에어 서스펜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의 이 장력이, 댐퍼의 느낌이 굉장히 폭신폭신 몽골몽골한 느낌이 나요. 되게 컴포트해요. 되게 편해요. 이렇게 운전을 했을 때 아까 그 스포트에 놔뒀을 때 정말 그 단단하게 딱 세팅돼가지고 아주 극강의 운전 재미를 줬었던 그런 운전과는 또 다르게 지금 이렇게 그냥 일상적인 주행 영역에서 운전을 하면 너무 편안하게, 파워는 여유롭되 서스펜션의 세팅은 매우 편안하게 이게 가능합니다. 두 얼굴로 싹 바뀌는 거예요, 이 차량은. 그리고 또 세게 밟으면 또 굉장히 잘 나가요. 아주 파워풀하게 잘 나갑니다. 아주 경쾌한 운전 재미와 함께. 그리고 얘는 서스펜션이 정말 세팅을 잘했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불편함도 덜 하면서 스포츠성도 잡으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다. fun과 컴포트성을 한꺼번에 잡은 하드코어한 M이 아니라 M 디비전의 엠 삼사공 아이를 그대로 만끽할 수 있으면서 굉장히 즐거움을 주면서도 편해서 진짜 일상적인 주행도 해야만 하는 아빠들에게, fun driving을 같이 영위해야 하는 아빠들에게는 진짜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컴포트에 놔뒀는데도 자꾸 밟게 되네요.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그리고 진짜로 편해요. 하나 되게 재밌는 거는 전기차인 아이포 엠오십이나 아이포 이드라이브 사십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뒤쪽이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거든요. 그래서 뒤쪽이 약간 아주 편안한 푹신푹신한 느낌이 있으면서 앞쪽은 M Adaptive 서스펜션이 달려 있어가지고 약간의 이질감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조금 너무 스포티한 주행을 하거나 너무 막 bumpy road에서 달리면은 뒤쪽은 푹신한데 앞쪽은 좀 탱탱거리는 그런 느낌 때문에 약간 이질적인 느낌이 든다면 엠 삼사공 아이 이 내연기관 차량은 앞뒤로 얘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아무래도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양쪽 둘 다 코일 서스펜션 들어가 있을 거고 댐퍼도 적당한 수준에서 비슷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앞뒤에 통일성이 느껴져서 이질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운전을 할 때, 특히나 이런 컴포트적인 운전을 할 때 앞뒤와의 감이 더 많이 느껴지지 않아서 오히려 승차감은 얘가 더 좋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고속 영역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엠 삼사공아이보다는 이제 아이포 엠오십이 좀 더 승차감이 좋은 느낌이고, 아무래도 또 무게가 눌러주는 이 점 일 톤이 넘는 그 무게가 눌러주는 느낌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얘는 통일감이 있고 조금 더 탱글탱글한, 하지만 굉장히 편안함을 절대로 놓치지 않는 그런 운전 질감을 보여주고 있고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상적인 영역과 스포츠 주행을 같이 즐기고 싶어하는 아빠들에게는 뭐 거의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에 극찬만 했는데 나쁜 점이 있냐? 하, 없어요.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이 차량은 제가 아무리 뭔 얘기를 해도 얘는 단점이 없어. 단점이 정말로. 근데 제가 왜 잠깐 세워봤냐면요, 혹시라도 그게 있나? 아, 없네. Launch control은 없습니다. Launch control은 없지만 S에다 놓고 스포츠 플러스에다 놓고 디에스씨 off를 한 다음에 한번 제로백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굉장히 궁금하네요. 삼백팔십 마력짜리 엠 삼사공아이 투어링은 제로백이 어떤지. 와, 사 점 이팔 초 그 브레이크. 야, 지금 이렇게 눈이 오는 상황인데 이렇게 안정적인 traction을 보여준다고? 와, 엄청난데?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재미있는 차량이기도 하지만 안전하게 즐거운 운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차량은 솔직히 얘기해서 단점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세려 쳐 밟고 돌아다녀도 이천 씨씨는 아니지만 또 팔 기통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리터당 육 점 팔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를 보여줘요. 일상적으로 우리나라 차량들이 삼천 씨씨들이 스포츠 주행을 하지 않고 일상적인 영역에서 돌아다니고 항속하지 않고 도심 주행을 하면 한 칠 킬로미터, 칠 점 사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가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M이잖아요. M 디비전이고 이렇게 스포츠성을 갖고 세려 밟고 돌아다녔는데 그래도 리터당 육 점 팔 킬로미터 나온다는 거죠. 그럼 제가 돌아가면서 나중에 연비 운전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와, 야, 얘는 이렇게 세라 딱 밟으면 지가 차량이 미끄러지는 거를 감지를 하고 딱 미끄러짐 위험 표시가 하면서 fuel cut을 딱 해버려요. 디에스씨 off를 하니까 그런 거 그냥 엿이나 바꿔 먹어 이러면서 막 휘몰아쳐서 나가긴 하던데, 어쨌든 이렇게 돌아다녔는데도 무려 육 점 팔 킬로미터의 연비가 나왔다. 연비도 좋아. 그냥 크기가 오 시리즈나 팔 시리즈급이 안 된다는 그 물리적 한계 빼고는 이 친구는 정말 단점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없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단점이 없어요, 딱히.
파워도 너무 좋죠? 일상적인 주행 영역 다 가능하죠? 컴포트성 잡았죠? 진짜 승차감 되게 좋거든요? 그런데 승차감이 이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특히나 이런 눈이 오는 구간에서 약간의 winding을 해봤는데 그 winding을 얘가 못하냐? 아니, 또 그렇지도 않아요. 서스펜션 굉장히 잘 받아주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하드웨어적으로 메인터넌스를 많이 요구하는 하드웨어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뭐 삼천 씨씨 육 기톤 정도에 한 삼백팔십 마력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한 사십 대 초중반의 경제력을 기본으로 갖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메인터넌스 하기가 무리스럽지는 않을 거예요. 물론 전기차보다는 훨씬 많이 메인터넌스 비용이 들어가기는 하겠지만, 그 메인터넌스에 대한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냐면 이 친구가 앞에는 이이오가 들어가고 뒤에는 이삼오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타이어도 안 비싸. <laughs> 광폭 타이어가 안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일상적인 주행 역경 안에서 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량들보다도 오히려 약간 작은 타이어 폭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할 수 없이 고급유를 넣어야 되긴 하죠. 하이 옥탄 기름은 넣어야 돼서 그 부분이 좀 이제 메인터넌스 비용적으로 많이 들어가기는 하겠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 부분, 원래 차량의 크기가 갖고 있는 물리적인 크기와 고급유를 넣어야 되고 파워에 합당한 유지 비용을 넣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두 가지 측면은 사실 당연한 거긴 한데, 그 두 부분만 빼면은 사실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투어링 차량으로서 갖고 있는 양을 넣을 수 있는 트렁크 공간까지, 그리고 얘는 뭐 어차피 차박을 할 수는 없지만 뒷좌석 다 눕혀놓고 뉘어놓으면요 정말 광활한 공간으로 잠깐 쉬면서 차박까지는 아니고 캠핑하러 가서 많은 짐을 집어넣은 다음에 다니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거기다가 이 소리, 전기차는 갖고 있지 않은 이 내연기관의 감성, 파워에 따른 소리적 피드백 이런 것까지 다 갖고 있는, 와, 이 차량은 진짜 그냥 팔방미인 중에서도 최고의 아빠차, fun car, 그리고 생긴 것도 예쁘고, 그리고 실내 고급감도 괜찮고 카본 들어가 있고 바뀐 인테리어, 개취의 영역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는 마음에 굉장히 든다는 거, 이렇게 정리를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는 정말 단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최고의 아빠 fun car가 아닐까. 그리고 오늘은 강제 아빠 리뷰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또 여지없이 이놈의 비엠더블유 M 디비전 친구들은 아빠 리뷰 한다 그래놓고 아빠가 난리를 치는 리뷰로 자꾸 변모를 하게 만들어서 그게 좀 문제기는 한데, 아 정말 재미있게 너무 즐겁게 탔습니다. 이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여력이 있으신데 그냥 뭘 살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냥 바로 이거, 그냥 바로 요거 사세요 라고 찔러 넣어드리고 싶을 정도로 추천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내연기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엠 삼사공아이나 엠 쓰리 컴페티션이나 오백 마력이 조금 부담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삼백 마력 후반대인 엠 삼사공아이 한번 진짜 한번 살짝 타보시기나 한번 해보세요. 시승 한번 해보세요. 진짜 왜 제가 이렇게 엄청나게 추천을 하는지, 단점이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빠염.